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백칠십팔 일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부활 소식을 처음 들은 자는 누구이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각해 보도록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왕궁 대신에 구유에서 나신 예수님, 요란한 선전 대신에 조용한 부활로 소수에게 드러내시는 예수님, 세상의 방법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우리 주님께서 나아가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빠름과 효율이 아닌 인간에게, 오로지 인간에게 집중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세상이 쓸모없다 여기는 자들을 택하시사 주님의 탄생과 부활 소식을 증거하게 하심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분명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대한 주님의 관점은 세상과 다름을 알 수 있는데요. 유능함과 사회적 위치가 아니라 주님을 필요로 하는 자들에게 그의 마음을 주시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관점은 어떠한지 오늘 이 시간 본문을 통하여서 점검해 보기를 소망하고요. 오직 그분의 은혜를 겸손하게 구하고 그 은혜를 누린다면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호!